좋아지면 더 매출이 늘어난다. 이런 판단으로 봉사활동하는 거죠. 마찬가지로 트럼프도 방위비, 이거 이전에 그 백 년 전에 그 한미상호 방위조약, 그 아름다운 가치로서 우리가 이거 맺어왔지만 이번에 바이든 정부가 일조 오천억으로 빠르게 지금 계약을 끝내놨거든요. 근데 트럼프는요, 그건 이전에 바이든 정부 때 얘기고 나는 아홉 배 높여서 십삼조 원 받겠다. 바이든 한국 정부가 일조 오천억으로 계약을 사인을 했는데 트럼프는요, 십삼조 원 내놓으래요. 그럼 보세요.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, 윤석열은 낼 수 있는 겁니다. 윤석열 정부에서는 십삼조 원을 내서라도 갚아요. 이걸 돈을 내고 주한미군을 유지를 시킬 겁니다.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걱정하는 게 뭐냐면 만에 하나 이 년 반 뒤에 한동훈이 계속 똥볼을 차서 정권이 무너지면, 그래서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